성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하노버한민교회 고영기 목사입니다. 예수님께서 산 위에 오르셔서 제자들과 무리들에게 하신 말씀, 산상수훈이죠. 그 산상수훈의 첫 번째 시작은 팔복으로 시작을 합니다. 팔복은 예수님께서 복을 받는 방법, 어떻게 하면 복을 받게 될 것인가를 알려주는 비법이 아닙니다. 만일 이것이 비법이 된다면 또 다른 율법이 되었을 것입니다. 팔복은 하나님 나라의 사람들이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지를 이야기하는 것과 더불어서 지금 그 말씀을 듣고 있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곳에 모인 사람들, 병을 고침을 받고 예수님을 따라 산 위에 오른 사람들은 모두가 가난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약자들이었고요, 병자들이었습니다. 공동체에게 버림받은 사람이었을 수도 있습니다. 병이라는 것이 그렇거든요. 그 사람들에게 예수님께서 새로운 조건을 말씀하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여기에 모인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의 사람들입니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거든요. 자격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럼 무엇일까요? 여러분이 나의 이야기를 듣고 나와 함께 있고 나를 믿음으로 해서 얻을 수 있는 그런 하나님 나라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팔복에 산상수훈에 예수님의 자리가 빠져버린다면 이 이야기는 더 이상 우리에게 의미 있는 이야기가 될 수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게 되면 진짜 그런 사람으로 변하게 되는 거예요. 가난했던 사람이 아니라 가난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의미가 달라지는 것이죠. 이렇게 말이죠. 심령이 가난해야 합니다. 그것은 내 재산이 가난한 것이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 완전히 파산한 상태, 즉 하나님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라는 고백이 있는 사람이란 뜻이죠. 그리고 애통한 사람입니다. 슬픈 사람입니다. 핍박받고 환난받고 아프고 고통스러워서 애통했던 사람이 이제 자기의 죄를 깨닫고 하나님 없이는 안 된다라고 하는 회개의 마음을 가짐으로 진심으로 애통해야 하는 회개의 마음인 것이죠. 가난해서, 억울해서, 아파서 사람들이 핍박해도 어쩔 수 없이 가만히 있어야 하는 온유한 사람, 대항할 수 없었던 그 사람이 이제 하나님 나라에서 다른 사람들 사이에 온유를 나타내는 사람으로 변화되는 것입니다. 세상을 향한 분노와 억울함으로 가득 찼던 마음이 하나님 나라의 의를 구하는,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성품과 행동으로 변하게 되는 것입니다.
나에 대한 마음이 아니라 나를 향한 하나님의 긍휼함으로 다른 사람들을 긍휼하게 여기게 되는 것이고요. 회개하지 않으면 죄사함을 얻을 수 없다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상황과 형편에 따라서 가면을 바꿔 쓰고 자기의 모습을 거짓스럽게 드러내는 것이 아니라 마음을 정결케 하게 되는 것입니다. 화평은 아무 대가를 치르지 않고 얻는 화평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대가를 다 져주신 것이죠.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우리는 이제 사람들 사이에 화평을 이루는 사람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기뻐하고 즐거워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상이 크기 때문이죠. 이것이 팔복이 이야기하고 있는 그리스도인의 성품에 관련된 이야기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순절을 지나면서 예수님의 첫 번째 말씀이었던 팔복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우리가 우리의 삶을 돌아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눈에 보이는 형편으로 우리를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만남으로 변화된 우리가 가져야 될 성품으로 팔복의 말씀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해야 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의 백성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의 성품을 가질 수 있도록 애쓰고 노력하는 우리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시고 알리신 하나님 나라의 삶을 분명하게 선택하게 하옵소서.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기뻐하고 즐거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어떻게 반응하고 어떻게 대답할 것인가 결정하게 하시고 그 결정이 삶으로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